랩맘입니다. 밥 다 먹고요. 요렇게 이제 어딨지? 야, 야 보세요. 베개 베고 자는 것처럼 자고 있어요. 얘도 자고 있고요. 또 자는 애도 누구지? 얘도 이렇게 자고 있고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전부 다 배부르고 하니까 아유 또 많이 싸놨네. 음, 또 먹고 싶나? 얘는 왜 쫓아나와 있지? 요는 또 요, 요 위에서 쳐다보고 있네요. 맨 이 칸에 있는 애. 아래 칸에 있는 애. 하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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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요. 요렇게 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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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요. 다 먹었다고 나오지도 않고 제 목소리 들려도 안 나오네요. 뭘 만큼 먹었다는 얘기지. 우리 릴리도 밥 먹었고 얘는 요렇게 또 안 올라가고 나와 있네요. 말을 하나 입을 쪽쪽 벌렸다가 말았다. 음, 여기는 네 마리 들어가 있습니다. 네 마리. 밑에 한 마리 있고 요 밑에 네 마리, 세 마리 있죠. 쳐다보네. 보이나? 애기. 얘는 여기도 들어가 있고 릴리 여기 있고 여기 쳐다보고 있지 얘는. 아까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았는데 저기 위에 올라가고 여기, 여기 다 치자지. 여기 릴리 있는데 올라가려고 하는가 보다. 어슬렁 어슬렁 기어 올라가네요. <laughs> 진짜 올라가네요. 이렇게 여기 위에 릴리가 기다리고 있어요. 올라오라고 얘기했나봐요. 올라가고 있죠. 불렀나가 보네. 자자 이리 올라와 했나봐요. 릴리, 첫째 릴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음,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자야 되겠습니다.